이상한 나라의 괜찮은 말들. 당신과 나의 이상함을 껴안은 눈부신 여행. 하정지음. 좋은 여름 출판사. 김선주 낭독. SP미디어텍 제작. 이 콘텐츠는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면 일단 가라. 루이스 캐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에서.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 년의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서른네 살의 나는 집도 절도 없는 처지에 새로운 직업을 갖기로 마음먹었다. 전처럼 출퇴근 행렬에 떠밀리고 사무실 칸막이 안에 갇혀 하루를 보내고 싶지 않았다. 무엇보다 바깥 날씨도 모른 채 인공적으로 조율된 공간에서 모니터를 상대하는 삶은 이제 내 것이 아닌 듯 어색하게 느껴졌다. 대신 몸을 적극적으로 쓰고 손에 잡히는 무언가가 남는 일을 하고 싶었다. 결정은 쉽고 자연스러웠다. 가난만 감수하면 됐다. 우선 살집부터 구했다. 방 두 칸짜리 다세대 주택. 주인은 팔순을 앞둔 할머니였다. 새집살이 이십 년 차. 대개 집주인들이란 막무가내라는 것은 알겠는데 이분은 유난했다. 두 달에 한 번 세대원 수로 나누어 내는 수도요금이나 계단 청소비를 원래 금액보다 이천 원, 삼천 원씩 교묘하게 더 붙여 받았다. 반대로 이쪽의 요구에는 귀가 어두운 척, 온몸이 아픈 척, 심지어 집에 없는 척까지 했다. 이상하게도 나는 그게 너그럽게 넘겨졌다. 내가 이렇게 불의를 잘 참아내는 사람이었나? 아닌데. 이유는 따로 있었다. 이 동네, 북촌의 고즈넉한 기운이 현실의 좀스러움을 씻어내 주었던 것이다. 창덕궁 숲이 흘끔 보이는 거실 풍경. 오르락 내리락 보송보송 잘 마른 언덕 풍경. 검은 기와를 켜켜이 포갠 한옥 풍경. 머리방이라는 이름을 여전히 쓰는 미용실 풍경.
볕 좋은 계단에 모여 앉아 주전부리를 드시는 동그란 할머니들. 마을버스가 정차하자 한 분이 후다닥 버스에 올라 기사에게 먹을 것을 나누는 풍경. 스크루지의 아랫집에 살면서도 돌아서면 마음 부자가 되어버리는 북촌의 마법. 그 속에서 오 년을 살고 나니 나는 그림 그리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어릴 때부터 땅바닥이고 교과서고 끄적이기 좋아했던 작은 재주. 가정용 프린터로 그림 엽서를 출력해 동네 카페 앞에 매대를 펴고 천 원에 팔았다. 첫 매출 오천 원. 그러다 지인의 소개로 의뢰를 한번 받아 해내자 일이 다음 일을 데려와 어느덧 그림은 직업이 되었다. 처음부터 그림이다 싶은 건 아니었다. 동네 담벼락에 붙은 관광객 대상 요리 강습 보조 모집 전단을 보고 전화를 걸어 외국인들과 김치를 만들기도 했고 베이커리에서 빵을 굽기도 했다. 그때그때 눈에 걸리고 손에 잡히는 일을 선뜻 물었고 나의 전부를 사용했다. 고맙게도 이전 직장 동료나 가족들이 그래도 제대로 된 일을 해야 하지 않아? 라며 나 대신 불안해 해주었다. 그때마다 나는 말했다. 지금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나의 일이랍니다. 대견하게 봐주는 사람도 많았다. 무작정 매대를 펴고 무작정 수강생을 모집하고 무작정 전시를 여는데 대단히 성공하지도 대단히 망하지도 않고 어찌어찌 되어가더니 종국에는 그럴싸한 추억으로 마무리되는 게 신기하다고 했다. 그 과정에 불안과 주저가 없는 게 이상하다고 했다. 우리는 말했다. 하는 사람이 재밌으면 돼요. 같이 할래요? 여하튼 내일을 알 수 없는 하루하루였지만 리플릿이나 지하철 광고판에 내 그림이 찍혀나올 때 수강생이 직접 그린 그림으로 청첩장이나 그림 액자를 만들어 보여줄 때면 모두 다 괜찮아지는 기분이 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지자체에서 콘퍼런스 포스터를 의뢰했다. 그동안 사기업에 아기자기한 작업만 해오던 터라 공공기관은 처음이었고 무려 포스터도 처음이었다. 전 그림을 전공하지도 않았고 행사에 얼굴격인 포스터를 하기엔 내공이 약해서 어렵습니다. 라며 정중히 고사하기는커녕 버릇처럼 무작정 수락했다.
일이란 어찌어찌 되기 마련이니까. 주제는 배리어 프리 여행. 그게 뭐죠? 천진하게 묻자 담당자는 본인도 이 주제를 어떻게 이미지로 풀어야 할지 난감하다며 에이포 용지에 볼펜으로 스케치한 아이디어를 핸드폰으로 찍어 보내주었다. 사진 속에는 서울을 나타낸 듯한 꿀렁꿀렁한 원 위에 나침반, 휠체어 등이 멋쩍게 놓여 있었다. 더욱 미궁으로 이끄는 그의 스케치는 못 본 것으로 하고 말로 풀어 들은 즉슨 장애인이 어려움 없이 서울을 여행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마련하고 인식을 개선하자라는 취지였다. 오케이. 동서남북의 광화문, 한강공원, 코엑스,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중앙엔 남산타워 등 서울의 상징물을 넣고 사이사이에 상황삽화를 넣었다. 장애인 전용 택시에 달린 리프트로 장애인을 태우는 상황, 휠체어 경사로가 설치된 건물, 장애인석이 마련된 공연장, 가족여행을 떠난 장애인, 휠체어를 자기 힘으로 시원하게 밀고 나가는 장애인을 쓱쓱 그려서 넘겼다. 담당자는 반색하며 시원하게 통과 사인을 내리더니 이런 구성을 어떻게 생각했냐고 놀라며 물었다. 그제야 깨달았다. 이 그림을 그리는 게 숨쉬듯 자연스러웠다는 걸. 궁리할 필요도 자료를 찾을 필요도 없었다. 나는 그 풍경 속 나라에서 살다 왔기 때문이다. 그곳에서 보고 겪은 장면들이 오 년 만에 내 안에서 꺼내어져 종이 위에 펼쳐졌다. 마치 미래여행에서 수집해온 기념품을 보여주듯. 그리고 보니 한국에 돌아와 내가 사는 방식, 고르는 취향, 하는 말들의 대부분이 그 나라에서 온 것이었다. 마트도 없는 불편한 동네에 산다고 가족들은 이상하다 했지만 나는 괜찮았다. 짐이 별로 없으니 방 하나를 손님방으로 만들어 여행자를 위한 무료 홈스테이를 한다고 친구들은 어떻게 낯선 사람을 심지어 무료로 재워줄 수 있냐며 이상하다 했지만 나는 자연스러웠다. 당장 할 수 있는 수준의 일을 경험하며 경력으로 다져가는 걸 누군가는 이상하다 했지만 나는 익숙했다. 그 나라에서는 불편한 것, 모자란 것을 버리지 않고 삶에 데려가는 방안을 궁리했다. 공간과 물건, 시간은 점유하는 대신 타인과 나눌 수 있다고 했다. 일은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하는 것으로 배운다고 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되며 하는 사람이 즐거워야 한다고 했다.
이상한 나라였다. 그곳에서 마주한 말들은 낯설고 때론 의심스러웠다. 그러다 차차 괜찮아지더니 한국에 돌아와서는 처음부터 내 말이었던 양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그러자 그 말들을 닮은 사람들이 서로를 당겼다. 함께 취미를 즐기고 일을 도모하는 같은 결의 공동체가 되었다. 이상한 것들이 괜찮아진 경로, 삼백육십오 일의 여정을 여기에 적으려고 한다. 그러기 위해 나는 매정했던 그 가을, 아일랜드의 축축하고 어둑한 다락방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찬란했던 그 여름, 이탈리아의 풍요로운 어시장에서 빠져나온다. 그곳에는 하나도 늙지 않은 사람들과 조금도 낡지 않은 경험들이 되새겨지기를 기다리고 있다. 나에 의해서, 바라건대 당신에 의해서.